됐당.
좋은
끝났다.
나 이게 약간 좀 무서워져. 어떡하지?
아.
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.
자, 내 것부터.
네.
만드.
만들. <laughs>
아니, 이런.
이런.
<laughs> 이런.
아이고, 이런.
<laughs> 먹었어?
아이고, 이런.
어? <laughs>
아이고, 이런.
<laughs> 어. <laughs>
아이고, 이런. 아니, 저건 또 무슨.
어?
저건 또 무슨.
태어나고 태어나고.
아, 그래서 저런 거였어?
어.
아니.
<laughs>
<laughs> 아니, 되게 시적 느낌으로 끝난.
<laughs>
동화됐노, 동화됐어.
아, 아이고. 아이고, 좋지 않네. <laughs> 좋지 않네.
아이고.
<laughs> 좋은. <laughs>
어떡하지? 초연이까.
되게 진지하다, 이거. 내가 그래서 진지하게 썼어.
근데 내가 받을 땐 진지한 게 없었어, 하나도.
<laughs> 너무, <laughs> 너무 행복한 꿈이네.
벌떡 벌떡 일어났어.
<laughs>
행복한 꿈.
내가 내가 아 아
야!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 좋아요.
저연. 아 저연.
좋아요.
아니, 이럴 거면
이게
<laughs> 이거지.
내가 아래를 망가져 설마.
신나는 추억으로 남았습니다.
네.
<laughs> 사실입니다 이건.
아, 제가
<laughs>
까먹다뇨.
이건 사실입니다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죽는다.
아, 그래? 근데 나 어쩌냐?
뭐야? <laughs> 왜?
왜 내가?
아, 나 닉네임을 몰라서. 그렇게 썼는데. 아, 이게.
아.
안 돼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안 돼, 뛰었다.
야. <laughs> 아.
아, 저렇게 된 거야.
야.
아, 이렇게 돼버린 거야?
아, 이렇게 된 거야?
<laughs> 아, 아오.
아유, 아유, 청현
호호호.
오.
돌머리였어?
말이 안 맞아 이거.
<laughs> 청현 돌머리였어요?
그러면 돌머리네, 돌머리.
또 뭐 해볼까요?
괜찮아. 내 머리는 단단하니까. <laughs>
진짜 돌머리인가?
괜찮아. 너도 단단해질 수 있어.
<laughs>
자, 그러면 자, 봐봐.
단단해질 수 있어.
응? 비밀 한번 해볼까요?
오케이.
해 봅시다. 이게 뭐야?
이름 뭐지?
<laughs> 아니, 이건 또 뭐야?
나 이거 아는데 편집해도 되나?
<laughs> 누가 일침 날렸는데? <laughs> 누가, 아, 이거 아니라고.
<laughs>
<laughs> 누가, 아, 이거 아니라고.
<laughs>
이해완, 이해완. 아, 그런 거였어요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그려? 뭐야, 저건 뭐야? 일단 오케이. 이게 뭐야? 누가 자꾸 일침 날려요.
그래요.
근데 나 그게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<laughs> 아 누굴까?
<laughs>
아 너무 누군지 모르겠다.
아니, 나 또 알아요.
간단하게 이렇게.
오케이. 아, 아!
아,
아! 또 오케이 있었어.
됐다.
자, 봅시다.
또 오케이 있었어요.
그래서 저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옆에 쓴가 봐 이거. 그래서 내가 <laughs> 이라고.
<laughs>
<laughs> 잘했다.
아니 왜 근데 자꾸 탈모야? 이야.
딱 됐다.
일본 그 양아치 머리 스타일이네요.
<laughs>
근데 왜 다 일단 청년이에요?
그러니까 왜 나야 자꾸?
몰라?
어?
저거 각도가 이상해졌는데?
외국이 아니야?
<laughs> 아, 그래서 내가 잘못 저거에 겹쳐졌어.
외국인. 그래서 내가 난 아니 <laughs> 나 자꾸 쓰지 말라고.
<laughs>
<laughs> 어, 나 잘했지?
어, 잘했다. 야, 잘 그렸다.
아니 씨.
거봐. <laughs>
나 처음에 저렇게 돼 있어가지고 <laughs> 일단 몰라서 청연으로 그렸어.
어? 아 이거 저거 아 맞네 맞네. 아니 그리지 말라고 나 좀. 왜 나만 그려.
<laughs> 나 잘 그리지 않았어, 근데? 그래서 이번엔 나율이 됐어.
<laughs> 아니, 어쩐지.
응.
<laughs>
약간 나율이 생각하고 한 거만.
<laughs> 저거는 저건 뭐야? 저건 뭐야?
<laughs> 정말 많이 날 그리라고.
얼굴.
자, 뭐 해볼까?
아, 근데 스토리가 제일
이거?
<laughs>
재밌는데? 스토리 생각나?
근데
아이고.
아! 그냥 아, 왜 나만 10번이에요?
두 번. 저도 한 번 걸렸어. 몰라요.
슬프다.
나율이 몇 번?
7번.
나는 몇 번?
7번.
동점이네.
나 10번.
자,
나 이제부터 말 안 함.
<clears throat> 그러면 안 되지 않아?
알아?
말할 거예요. <laughs> 어차피 진행하기 위해서 말을 해야 돼요.
이거 뭐예요?
짠. 이야기 쓰는 거.
예. 나도 이걸 바래요, 여러분. 저도 이걸 바라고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저도 원합니다.
아, 원하시나요?
아,
아이, 원하죠. 아니, 뭐지? 왜 여기서 왜 이게 또 나오지? <laughs> 나 분명히 썼던 것 같은데? 뭐지? 어?
됐어.
몰라, 난 이걸로 바꿀 거야.
아니, 진짜. 저기요?
아니, 누가 계속.
<laughs> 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저 아까부터 계속 같은 사람 것만 받고 있는데요.
누구죠?
<laughs> 아까부터 계속 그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
등장인물 주인공이 똑같은데요.
그럴 <unintelligible> 아이고.
저 아까부터 쓰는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이 같은 사람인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다음엔 아니겠.
좋습니다.
<laughs> 저건 또 뭐야?
아니.
아니!
난 누군지 알 것 같아.
아니! <laughs> 언제 끝나요, 이거? 스토리 하나예요? 저희 지금 스토리 하나 길게 쓰고 있는 거예요?
이거 20개야, 20개.
뭐야? 뭔데? 아니, 상황 설명이 없잖아.
이게 뭐지?
이거 뭐 스토리...
아, 이거 하면 안 되겠다.
아, 나 또 스토리라 했어.
<laughs> 이건 하면 안 되겠다.
아! 너무 화가 나요.
안타까운 거지.
안타까운 거야.
아, 내 것부터.
어떻게 됐을까?
오.
그러니까 왜, 아니,
<laughs>
<laughs> 역시.
관련이 없잖아요. 아니, 그니까 작고 나율이만 작고 나오더라.
야,
<laughs>
어쩐지 나만 나오더라.
기록이.
기록이.
<laughs> 저게 뭐야?
<laughs> 내가 남게 되고.
<laughs> 남게 되고.
<laughs> 그렇게 되고.
<laughs> 오.
음. 그래서 내가 밑에다가
오.
보온 끝.
오. 뭔가 왜 갑자기 정상적이 됐지? 저 상태에서 지금 3개가 추가됐어요. <laughs> 안 돼! 안 돼. 아니, 진짜 자꾸.
<laughs>
자꾸 나율이 넣지 말라고.
청현, 이따 나 좀 볼까? 야, 이따 나 좀 보자.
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
누가 죄인인가?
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
두둥탁.
어? <laughs> 갑자기?
어, 나다.
아니, 무슨. <laughs> 다시 바뀌었잖아.
<laughs>
내가 죄인이요.
<laughs>
뭐야, 그냥 죽였는데?
어?
응.
웃는 거 너무 빵끝 웃을 것 같은데?
빵끝.
빵끝.
오, 이런. 큰일 났어.
탕탕탕. 몸을 숨기고 나보니까 오.
오, 좋게 끝났네. <laughs> 아니, 근데 자꾸 왜 후손들이 알아야 돼? 아니, 이거 봐봐! 봐봐! 계속 적어놓는다고!
<laughs>
당당! 응? 너가 알아! 니들이 아니야. <laughs> 저게 뭐야?
나얌.
저게 뭔데?
<laughs> 너얌? <laughs> 너얌은 뭐야?
<laughs>
너얌은. 너얌?
너얌? 나얌! 오, 이겼어, 이겼어.
우와. <laughs>
야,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
네.
으아.
오늘 체크해둔 건 몇이죠?
지금 일단 나율이가 7번, 청현이가 11번, 제가 14번이거든요.
으흠.
걸렸네요.
아, <laughs>
좋겠다.
싫어요.
난 하고 싶었는데.
벌칙.
그럼 저 대신 할래요?
검토는 한 번 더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걸린 거.
아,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지.
저 대신 할래요? 아 대신 할래요?
어쩔 수 없지. 어쩔 수 없지. 약속은 약속이니까.
그러면은 일단은 저희 벌칙은 일단은 초연이가 하는 걸로.
나중에 올리기 재밌어.
나중에 하자.
다음 영상에 이제 기대하시면 될 것 같고요. <laughs>
안 된다.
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
으아, 안 할 거야.
안녕.
어머, 영상 끝까지 봐준 거야? 그럼 다른 영상도 봐줘. 아, 그리고 구독도, 아, 좋아요도, 댓글도.